어서오세요. 프리티다육입니다. <laughs> 아, 제가 지금 음, 이제 제삼 탄 제가 보고 온, 박람회에서 보고 온 아이 또 식재하기. 저 신데렐라 이렇게 이쁜 애 있었어요. 이렇게 이쁜 애가 있는데 진짜 우리 동생이, 우리 실장님이 뭐라고 표현한지 아세요? 프리티 귀신. <laughs> 아, 세상에 저기, 저기 진짜. 그래서 아니 얘가 많진 않아요. 근데 세상에 이런 애가 있었거든요. 이렇게 이쁜 애가. 근데 앞전에 어떤 고객님한테 한 분한테는 이제 시집을 갔었고, 이제 이 아이가 있는, 이제 이 아이가 남았어요. 근데 우리 <laughs> 우리 진짜 실장님이 저게 진짜 얘한테 프리티 귀신이라고. 얘 이름은 신데렐라입니다. 신 이름도 엄청 이쁜 애한테 시-, 귀신이래.
마음만 급해.
마음만 <laughs> 자, 그래가지고서 제가 지금 이 아이를 여기 소믈리에분에 식재를 해줄까, 여기 이 멋진 이 란다자리 분에 식재를 해줄까 지금 요렇게 쳐다보고 있습니다. 근데 어, 작게 내년에 분갈이를 할 것 같으면 여기다 식재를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어, 조금 더 있다 식재를 할 것 같으면 여기 이 란다자리분 조금 더 길이감이 있는 데다 분갈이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, 이런 느낌입니다. 이런 느낌. 그러니까 요런 느낌이에요. 요런 느낌. 지금 어, 우리 고객님들은 어떤 아이가 더 잘 어울리세요? 근데 일단은 저는 요 느낌으로 가겠습니다. 예, 일단은 저는 원래는 저는 동그리 화분도, 음, 사각 화분도 좋아하긴 하지만 제가 동그리 화분을 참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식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마사 넣고, 그 다음에 어, 알았어. 수풀은 손사부 요 정도, 요 정도 이렇게 넣고요. 자, 이렇게 하고요. 이제 얘를 털어야죠. 얘를 털어야 되는데, 자, 요거 빼고요. 지지대를 이렇게 해놨었어요. 그러니까 그만큼 얘가 막 진짜 진짜 아유, 내가 제가 얘 엄마니까 하는 말이에요. 자, 모질라게 있었어요. 애가 꼭 모질한 애 뭐냐. 어머머, 또 또 또 또 또 머리만 무거워. 진짜 이 신데렐라가 머리가 엄청 무겁거든요. 근데 세상에 박람회 갔는데 어쩌면 그렇게 이쁜지, 핑크핑크하니. 얘를 그렇게 핑크색을 본 적이 없어요. 그러니까 묵은 애를 본 적은 있어요. 얘도 묵었어요. 지금 요 대 보시면 <laughs> 묵었잖아요. 근데 핑크핑크하니 그렇게 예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면서 얘도 머리 얼굴이 짤뚱해지면서 상당히 아이가 음, 예뻐지더라고요. 도톰해지면서, 저 입장 도톰해지면서 짤뚱짤뚱해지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근데 아주 색감까지 상당히 예뻤습니다. 제가 그런 게 있어요.
어, 내가 안 예쁘면 안 데려오고, 어, 내가 심기 싫으면 <laughs> 안 심고, 좀 그런 거 있잖아요. 근데 솔직히 다 접해봐야 돼요. 어, 접해봐야 어, 이 아이가 어떻게 크는지, 이 아이가 어떤 색감으로 물이 드는지 그걸 다 알죠. 그래야 우리 고객님들한테 설명도 되고, 우리 고객님들 저 걱정하시느라고 손목도 아픈데 어, 식재 좀 많이 하지 마세요 그러는데, 엄마야! 아이씨, 아이씨 깜짝이야. 씨. 어, 막 등에서 지금 땀, 땀 났어요. 지금.
사장님, 우리 아이시그린 남아있는 거 있지 않아?
네, 있어요.
어딨어?
뒤돌아보세요. 거기 어디게 있어요. 자, 그러면 그 옆에, 그 옆에 있어요.
없어.
찾아. 어머, 애기. 요거는 밭에 묻어주고. 있어요.
있는 줄 알고 찾으러 다니는데
네, 있어요. 저는 봤어요.
나도 봤거든?
네, 있습니다.
누가 사갔나?
아니에요, 있어요. 네, 제가 어저께 저희가 수요일 날은 배송이 없어요. 그래서 목요일 날 이렇게 배송이 나가는데요. 조금 제가 그래서 항상 수요일 날 문자 드릴 때 밤에 늦게 드리면서 제 말씀을 드리죠. 저 오늘은 배송이 없으니까 목요일 날 나가겠습니다 하고요. 자, 밑에 이렇게 보면 밑에가 지금 뿌리가, 자, 보세요 고객님. 고객님들 잘 보세요. 밑에가 이렇게 약간 까무줍줍하죠. 요거 잘라내야 돼요. 자, 또 까맣죠? 요것도 잘라내야 돼요. 자, 그리고 여기도 잘라내야 돼요. 요렇게. 으, 이럴 줄 알았어. 자, 분리가 돼버렸어요. 이래서 제가 어떤 아이든 간에 군생은 영원한 군생이 없다 소리를 하는 거예요. 자, 여기서부터는 또 괜찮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뽀얗게 색깔이 나올 때까지 잘라내셔야 돼요. 얘는 만약에 내가 이거 안 해줬으면은 나중에 얘 운명이 어떻게 됐을지도 모르고요. 여기다 심어놨어도 얼굴도 예쁘지도 않을 것이고. 그래서 이렇게 아픈 걸 모르겠죠? 제가 식재를 안 했으면 아픈 거 모르고 지나갈 뻔한 아이. 분리가 돼도 괜찮아요. 아픈 걸 찾아냈으니까. 그래서 제가 항상 식재를 한번 어, 고객님들이 해보세요 라고 하는 게 그런 말이에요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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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썩었어요. 이렇게 썩어버리고 여기 잘라낸 자리 이쪽은 괜찮은데 이쪽에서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새까맣게 썩은 거예요. 네, 겉 모습은 멀쩡하죠, 얼굴이요. 그럴 때는 그냥 아주 쉽게 생각하세요. 그냥 어렵게, 아우 얘는 왜 이런 걸 이제 사장님들 이제 보내신 사장님들한테 아 뭐 이런 걸 보내고 그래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요. 그냥 내가 손질해서 잘 키워봐야지 라고 이렇게 해서 그냥 식재해 놓으면 아무렇지도 않아요. 저 이렇게 해서 식재한 애들 여름에 진짜 많았거든요. 작년 여름에요.
자, 요렇게 우리 실장님 지금 아이시 그린을 못 찾고 계십니다.
없다고.
아, 찾아주고 싶다. 자, 자, 계속.
찾는 게 아니라 이거
아, 저 우리 실장님 또 사랑한다고 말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못 찾습니다. 자, 요렇게 하고요. 일단은 얘를 흙을 미소토를 이렇게 조금 묻은 다음에 제가 좀 올릴게요. 자, 이런 경우는 미소토를 먼저 채운 다음에 올리세요. 자, 이렇게 살짝 꼭 마치 한 범인 것처럼 올라오죠. 자, 이렇게 이쪽 꼭 좀 키를 맞춰서 이런 식으로. 아까도 딱 요런 요런 형태, 요런 얼굴이었거든요. 요렇게.
가기 싫다고.
아, 예쁘네. 아, 진짜 예뻤어요. 저 깜짝 놀랐어요. 아, 신데렐라가 저런 얼굴이야? 너무 예쁘다. 나도 우리 매장에 있는데. 근데 심어줄 생각을 한 번도 안 했습니다. 제가 싫어하니까. 얘는 화분 자체가 조금 더 좁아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 화분이 많이 좁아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. 요렇게 하시고요. 지금 얘가 이렇게 세워져,
사장님 얘 뭔 노야?
이게 클로이예요.
똑같이 생겼네.
아, 뭔 아니에요. 이번에 들어온 클로이예요. 이번, 이번 주 나갈 영상 클로이입니다.
아이시 그린은 내가 찾을 수가 없습니다.
아, 그래요? 네.
아무리 봐도 없습니다.
네, 잠깐만요. 자, 요렇게 하고요.
찾으면 만 원 줄게.
예, 저 만 원 벌었습니다. 자, 이렇게.
언니야 이렇게 생긴 애야. 어? 봐봐.
자, 요렇게 하고요. 자, 쿵쿵쿵.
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긴 애가 이렇게 생기가 어.
얘는 아까 뿌리를 제가 다 잘라냈기 때문에 흙이 들어갈 게 없어요. 솔직히 말해서요. 그리고 한 번 더 들어가면 또 다시 얘 올 때도 이런 식으로 왔었어요. 요렇게 요 지지대를 다 세워서 요렇게 왔었던 아이인데, 어, 대가 참 이뻐졌었거든요.
얘 사람 잘렸어요. 여기다가 내려놓는
근데 어머나 얘 부러졌다. 그래도 부러지고 너도 자르자. 어차피 부러졌으니까. 어, 요렇게 하고.
아, 고객님 목 빠지게 기다려.
네, 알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리세요. 다 했어요. 이렇게 하고요. 어, 지금 화산석이 조금 큰 게 예쁜 게 있으면 여기 중간에다가 이렇게 좀 큰 거를 넣어주면 좋을 걸 지금 큰 게 없네요. 제가 화산석도 지금 큰 거 준비를 해야 되고 가운데다 이렇게 모아서 어, 마치 작년 여름에 제가 올패스 식재했을 때 그 생각나죠? 이 신데렐라가, 신데렐라 같은 경우는 정말 얘 저한테는 속 하나도 안 썩인 아이입니다. 아우, 어쩌면 너 왜 이렇게 착하니? 제가 그럴 정도로. 아까 저희 실장님 그러죠? <laughs> 프리티 귀신이라고.
<laughs> 그 자리를 계속 지키고 있으면서 제가 어디다 뒀냐면요, 얘 잎마름도 지금 반씩 마름이 없잖아요. 왜 그런지 아세요? 제가 한 자리에 커튼, 어, 이쪽에 정말 약간 그늘진 곳에다가 얘를 그냥 둬버렸어요. 얘는 거기서 계속 있었습니다. 아주. 그랬더니 우리 고객님들 오셔가지고서 음, 한 두세 녀석 집어 가셨는데 갑자기 얘가 시집을 가긴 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, 어디서 이쁜 걸 저처럼 보셨는지 집어가더라고요. 근데 참 이 신데렐라 이쁩니다. 깜짝 놀랐어요. 저 그래서 저도 한번 얘를 예쁘게 한번 키워보고 싶습니다. 그리고 뿌리를 아까 끊어냈잖아요. 끊어냈기 때문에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어, 한 거의 지금 많이 탱탱해요. 열흘 정도는 그냥 굶기겠습니다. 열흘 정도 굶겼다가 그때 이제 어, 테두리 쪽으로 해서 가장자리로, 가장자리로 해가지고서요. 제가 물을, 어, 머그잔으로 한 한 잔 정도? 한 잔 정도 일단 주고요. 그러고 나서 얘가 어느 순간에 쭈글쭈글한 순간이 있어요. 저는 아마 얘를 그렇게 키웠을 거예요. 제가 얘를 이렇게 잘 키울 수 있었던 이유가 쟤를 얘가 쭈글쭈글 할 때만 그때만 물을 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를 신데렐라를 한번 제가 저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이번에 보고 온 신데렐라처럼 아주 예쁘게 얘도 한번 제가 키워보겠습니다. 아주 예쁘네요. 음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신데렐라를 식재를 했습니다. 와, 이렇게 큰 대품이에요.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지지대로 이렇게 다 얼기설기 세워놨잖아요. 근데 모양새는 이렇게 참 예쁩니다. 색깔이 아주 핑크하게 예쁘게 들어오고요. 약간의 금종자가 섞인 아이들처럼 이 아이들은 이렇게 금빨이라 그러죠. 약간 금이 약간 섞인 아이처럼 이렇게 입장이 이래요. 그래서 얘가 원래 금은 아니고요. <laughs> 이렇게 금종자하고 섞인 그런 아이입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얘가 잎이 짤뚱해지면서 통통해집니다. 그래서 어, 청키, 아니 청키랜다. 신데렐라도 요 작은 사이즈들도 많이 시중에 많이 판매를 합니다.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도 어, 시간 되시면 요 신데렐라 한번 품어보세요. 제가 키, 지금 심어놓은 아이는 대품입니다. 대품 사이즈고요. 자, 요렇게 롱분에다가 식재를 했는데요. 낮은 분에 철사를 잡아서 어, 밑에를 다 고정을 시킨 다음에 그렇게 해서 식재를 해도 되고요. 여기 지금 화산석이 작은 게 있어서 지금 작은 거를 세 개를 얹어놨는데요. 이 아이 뭐 큰 거를 갖다 얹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신데렐라를 제가 식재해 봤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